조국 삼십 퍼센트만 복역, 시민단체 국민통합 역행 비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퍼블릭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첫 광복절 특별사면 이후 시민사회단체들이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경제정의실천연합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최강욱 전 의원, 윤미향 전 의원 등 사회적으로 논란이 큰 인물들이 포함됐다며 특히 조 전 장관이 형기의 삼십 퍼센트, 이 년 중 약 칠 개월만 복역한 뒤 사면되는 것은 충분한 책임을 졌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홍문종, 정찬민, 심학봉 전 의원 등 부패 혐의 정치인과 최신원 전 에스케이네트웍스 회장 등 경제인 사면이 국민통합보다 사회적 분열을 키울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인권운동 네트워크 바람은 조 전 장관이 자녀 학벌 세습을 위해 권력과 연주를 동원했다고 비판하며 여야 정치권 합의로 사면이 이뤄지는 것은 정치 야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정치인 배제, 서민 중심 사면을 요구했지만 현실은 운전기사 폭행범까지 포함됐다며 대통령의 결정을 매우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번 사면으로 총 팔십삼만 육천육백팔십칠 명이 특별사면 대상이 됐으며 조 전 장관 부부를 비롯해 최강욱 윤미향 전 의원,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 민주당 윤건영 의원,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 등이 포함됐습니다. 또 이용구 전 법무부 차관도 복권됐습니다. 야권 인사로는 정찬민, 홍문종, 심학봉 전 의원 등이 사면 복권 대상에 올랐습니다.